킬조이와 사이퍼만 바뀌고 양쪽 다 동일한 케이오. 감시만 다르네요.
음흠. 네.
파티판이 염색을 했네요 또.
그러게요.
네. B인 척하고 이거 바로 A로 돌렸죠 또.
자.
마부드가 거리가 좀 있어요. 근데 클래식으로 안 되는 위치고.
네.
어, 근데 많이 맞아요?
음, 어, 이제 박스까지도 한번.
Spike planted.
자, 오, 마브들.
어? 근데 마부드가 온전한 체력으로 가져왔다는 거. 그리고 장막까지 있으면은, 아니 이거 장막이 있어서 얘기가 달라요 진짜.
와!
이 대 일이에요.
각 빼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모입니다. 뒤쪽 각을,
어우, 파티판
아, 진짜 반속기.
어허.
딱 한 발에 그냥. 예.
예.
소리 들어요. 자, 넘어갑니다. 자, 베이스 쪽으로 하지만 빅터 살짝 보내요.
스케어리가 스케어리가 와줘야죠. 스케어리가 교환.
파티판 한 번 더 셰리프로. 자, 마브드의 셰리프.
아니 마부드?
마부도 좋네요, 오늘.
자, 일단 한숨은 돌렸습니다만 사 대 사 이미 설치됐고요. 엑스텐에게 좀 더 웃고 있습니다.
근데 설치 이후에 시간이 좀 지난 상태라서 좀 빨리 가긴 해야 되거든요. 어,
어우, 피네스.
어, 네, 장막의 위치가 되게 좋아서요.
피네스?
들어가서 반해체, 그러니까 안에 있는 폭스를 어떻게 잘라내느냐?
백사 이거. 네, 폭스즈만 잡아낸다면 되는데 시간은 안 될 것 같거든요 이거 사실상.
시간, 시간. 네. 자, 수시보이.
아, 근데 엇각으로 너무 잘 봤어요. 와.
야, 깔끔하네요.
이래면은 거의 사 대 영 확정이에요. 예이 대 파티판.
다트 위치 좋아요. 다트 위치 너무 좋아요 이거.
자, 오.
다 봤어요.
자,
예이가
와.
예이가 파티판.
이겼죠. 예.
하지만 박스가 피라미드 앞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크래시스.
야, 다트 너무 깔끔하게 들어갔네요. 정찰용 화살이 진짜.
자, 왼쪽에 두 명.
근데
와.
자, 예이가 세 명째.
근데 더 이상 죽으면 안 돼요.
네.
엔비는. 반대로 가더라도 아, 엑센 하나로 더 잡으면 본인들이 자금 압박을 줄 수 있는 카드가 있었을 텐데
여기서 두 명이 나온다.
어, 잠깐만요. 시간 없어요.
자, 이십사 초.
시간 없어요.
너무 많은 걸 생각을 하는데 중문 가야
달려.
이거 이러면 킬조이에게, 피네스에게
돼요. 자, 여기서 피네스가 여기서 피네스가
소리가 우다다다.
설레는 중. 다다다다다.
아, 너무 좋아요.
피네스!
아.
이게
Spike down
피날레네요.
메인 나갔던 그 두 명의 움직임 덕분에 중문이 강요가 됐고, 아, 할 수 있는 건 공포뿐.
mid. Ten seconds left.
야, 삼 대 일에서 어쨌든 다시 한번 좀 라운드를 챙겨갑니다. Team Envy.
예, 저도 오 학년일 때 참 잘했는데.
저는 역사를 안다고요.
갑자기 자기 자랑하는데요, 빈본.
근데 이거 위치가 안 좋은데요, 구덩이가. 아니, 안 돼요, 이거는.
오!
예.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
잠깐만요.
<laughs> 예.
구덩이가 뭐냐면은 제발 우리 좀 들여 보내줘. 근데 이게 위치가 마냥 좋은 위치가
스케리.
Last player standing.
아니에요.
와, 이러면 구덩이만 펼치고 일단
아, 이거 스파이크가
예.
스파이크 뒤에 있어요. 오!
그래도, 예, 그래도 뭐, 마지막에 두 명을 잡은 건 크지만,
총알, 총알. 아,
네.
오퍼는 회수.
이거 위치 몰라요. 뒤로 빠진 거.
아, 근데 갑니다.
오, 영리해요, 영리해요.
근데 이거 예의가 가능하죠.
역시 예의죠.
이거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위치가.
자, 허리는 잘렸어요.
아니, 근데 아는 것처럼 움직이네요. 안녕히 계세요.
아, 근데 이거는,
자, 박스.
어? 어? 아니, 그 때리고 있으면 안 돼요. 때리고 있으면 안 돼요. 때리고 있으면 안 돼요.
아, 아,
아!
와,
와, 크래시스!
크래시스.
일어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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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켜줘야죠. 예, 예, 예.
예, 예, 일으키죠. 예.
그렇죠. 예, 설마 했습니다.
예.
근데 그 정도로 지금 뭔가 에임 쪽으로 우리가 자신감을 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야, 이거
그러니까요.
사운드 울리는 거 보세요.
일단 들어갔어요.
아니, 아 이거는 잘 들어가긴 했지만 더블로 일부러 믿어둔 거거든요.
연기.
마부드가
음.
네.
크레이시스가 잡아줬어야 되는 건데
맞아요. 일부러 사운드를 내서 거기 보게 만들고 옆에서 공짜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둘이 양쪽 피킹을 잘한 거예요.
네, 동시에 좀 잘 들어와줬어요.
예.
이거 본대 싸움만 이기면 된다 콜 나왔죠.
네, 피네스의 위치가 어 이걸
피네스가 하나 불어갖고. 와우.
오!
줬어요?
자, 스케어리 살아 있습니다.
어, 빅터 잠시만요.
자, 그리고 일단 제로 포인트.
위치 하나는 고정이고 나머지 하나도 알아요. 베이스 라인에서 B main인 건 알기 때문에.
어, 하지마. 소시보이.
예이?
이거 오퍼 떨어뜨리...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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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예.
아, 내가 떨어뜨리겠다.
와!
우와!
와우.
<laughs>
아니 이 선수! 이게 예인가요?
일부러 압박?
와, 예!
와!
와!
영리한 거 보세요. 일부러 순풍.
이게
<laughs>
순풍 압박.
예이군요.
야!
너 혼자 심리전 해봐라. 와, 그리고 오퍼는 끝나지 않았다.
아니,
재활용.
야, 다시 오포. 아까 했던 거. 와!
와, 이거 브레이킹 안 걸렸어요.
오.
일단 파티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스킬 모두 불가.
난전이에요.
사냥꾼의 분노.
난전이에요. 난전이에요.
자, 세 명이 일단은 끊기면서 두 명 남아서 마부다
와, 피네스!
와, 피네스가 해주나요 이걸?
피네스. 자, 총기 바꿨어요.
근데 미드.
옆에서 옆에서 일단 놓쳤습니다.
어, 이거 어떻게 살았죠?
자, 그러면서 마부드가 오늘 에임이 좋아가지고 봐야 돼요.
봉쇄. 봉쇄 눌러야죠. 그쵸, 봉쇄 눌러야죠. 이때 빠지는 거.
그렇죠.
어, 근데 피네스 위치 좋아요. 위치 좋아요.
여기 아,
아, 야, 근데 이거
아, 근데 오늘 에임이 약간
여기까지.
하나만으로 충분하고 이거 역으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미리 들어가 있어야 돼요. 혹시 모르니까.
자, 나, 어, 근데 다른 쪽으로 일단 아, 함정이 있군요.
어, 함정?
부수기 전에 한번 잡고 싶죠?
네.
한 번 나와라.
베이스를 계속해서 좀 지켜보고 있는데 이 함정 때문에
이건 어렵죠.
왼,
하나, 둘, 셋과 동시에 나가겠죠, 이러면.
오!
그렇죠?
아하, 스케어리가 일단 마부드를 잡아내면서 결국 전반전 육 대 육으로
네.
예.
마무리합니다.
철문이 열렸을 때 각이 다 나오긴 하거든요, 뒤쪽이.
그러니까 철문을 뚫리면 좀 어렵고,
예이.
네.
우와!
와, 아유, 전반에 못 썼던 셰리프 다 쓰네요, 여기서.
<laughs> 예, 좀 화났던 셰리프의 모습.
네.
내 장막의 위치를 보고 이건 오히려 옆을 먼저 돌리겠다는 판단을 내린 것 같고요.
크래시스. 오!
와, 판단 뭔가요, 빅터?
와, 한쪽이 되지 않았는데 한쪽을 지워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이러면 말씀드린 게 양쪽 다 쓸 수가 있어가지고 이게 아,
빅터 진짜 빠르네요. 자, 스케어리 혼자 남았네요. 일단 A 사이트 설치가 됐고요.
문 열어봐도 이미 영업은 끝났죠.
음.
왔더니 외롭게 혼자.
와, 그래도
시간만 버텨야죠, 이거는. 싸워줄 이유 없습니다.
네.
어우.
아니,
그냥 걸어가면서 해요, 게임을. 어, 이걸 들어가? 아니!
아 이건 안 돼요.
아, 이건 아니죠!
아니 이건 <laughs>
아니 좀 이거는
아니 엑스텐을 뭘로 보길래 저렇게
아니
저거
하나요?
너 너무 띄엄띄엄 봐요 이거는 진짜.
독인데. 예, 들어가도 내가 이견가요? 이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일단 X자의 장막.
음, 이게 말씀드렸던 단점의 장막이죠. 일자로 그으면 반대편은 지우지만 그 반대각이 들어오는 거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예, 안 돼.
옛날 바이퍼 아닌데.
<laughs> 어, 그래도 오스시보이
어, 아, 스시보이.
아, 뭔가
어지러웠습니다.
굉장히 산만한데요
어우.
예.
경기가. 예.
대포 라인까지도 마부드가 빠져있다는 거는 본인들이 당했던 거. 뱀, 아이고, 야, 이건
아, 와, 이거를,
아,
좋네요.
이걸 안 해요.
아니, 어디 가나요? 여보세요?
아니 적당히 가야죠.
안, 와!
아니,
여, 여, 어, 예.
싫대요. 싫으면 싫은 것 같은데요.
어?
와, 빅터까지 한 번 더.
어?
그리고 뒤쪽.
아, 진짜.
와, 그러니까 지금
아니, 이거 양쪽을 다 보나요?
와.
아니 저게 왜 그러냐면 예의에 발끈해가지고 다 같이 이제 예의 잡으러
예.
와.
들어가다가
<laughs> 야, 사륜안 뭐, 두, 뭐 여기 뒤통수에도
아, 이거는 다른 세상 게임이에요, 진짜.
예.
지금 그렇습니다. 자, 이제 팀 엔비 B 사이트 강하게 밀어붙입니다. 일단 베이스 라인 쪽과 터널 쪽을 장막으로 막아놓고요.
어우 예의 진짜.
크로스
아우, 이것도 가기 직전인데. 아유, 위치 조심해야 돼요.
파티판. 자, 오퍼예요. 오퍼 나왔어요. 스시보이.
와, 마부드 잘 써요.
아, 마부들 트레이드.
마부드가 잘해요.
일 대 일이 보이는 족족 거의 다 이겼죠, 이거는. 이 대 일인데도 이겼고.
예.
자, 그리고 오퍼의 소리가 들리. 와, 뭐예요, 진짜?
와, 진짜. 여기 있는 뭐 수비가 retake하는 위치가 맞나요? 아, 진짜.
사운드.
아니, 얘 칼폭.
어. 와, <laughs> 안 맞으니까 순풍 사운드 듣자마자 뱀이빨.
<laughs> 구려, 구려. 에.
이쪽에는 파티판이 오른쪽을 막고 이쪽을 막는데 이걸
아, 이거 안 돼요.
아니.
지면, 이걸 지면
에, 이거 안 돼요. 이거 사냥꾼의 분 쓰는 동안 들어와요. 보시면은 이 들어오잖아요.
에?
봐봐요. 이거 열린 거 어떻게 막을 건가요? 다 열렸잖아요. 어이.
아닌데요?
아, <laughs> 다
어, 아니네요. 아, 닫았군요. 예.
예, 아니 뭐
잡았어요.
닫았군요.
되네요.
다
예.
<laughs>
잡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뭘 알겠습니까?
예,
예, 닫았군요.
야, 이번에는
예, 엑스텐에게 사과하세요.
폭스가 예. 아, 아, 이러면 또 갇혀요. 아,
아오,
아하, 이건 마저도
반샷.
아오, 자
자,
일단은 어 크루즈.
그래도
좋아요, 좋아요.
자, 좋았어요.
쇼티
크루가 잡았어요. 크루가 잡았어요.
크루즈, 크루즈.
미드 다 잡았어요.
자, 쇼티 피네스. 자, 이 대 이 상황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스파이크 다운. 일단 가져가네요.
설치는 좀 해야죠. 예.
자, 플래시 드라이브 써주면서
아, 브레이킹 안 됐어요, 이거. 플래시 너무 많이 쓰는데요? 없어요, 이제 이러면.
아?
아니, 너무 늦어요. 이게 플래시를 쓰느라고.
아니 쓰고 엇박자로 들어갔어요?
아,
아, 이건
와.
근데 이거 크래시스가 반응할 수밖에 없는 게
아쉽네요. 이건 이제 안 하는 걸로 피드백 좀 해, 해줘야 되겠는데 누가?
아, 아니, 어, 아까 안 못 느, 아까 덜 느꼈군요.
그냥 기분에 따라서 열었다 닫았다 한 건데.
아.
기분에 따라서라뇨. 여기 지금 챔피언스 투어예요.
<laughs> 아니, 근데 저거 장막은 진짜. 아, 마무리.
야, 십삼 대 팔로 일단 팀 엔비 혼돈의
근데 저렇게 쓸 거면 사실 복도에 압박이 있어서 그냥 양동이 되던가 해야 되는데 그마저도 아니었던 거라서 사실 하는 입장에 엔비는 좀 쉬웠을 것 같아요. 설치 뭐 이게 아니고 다 때려잡아서 이긴 거예요, 로그가.
음.
그리고 보면 되게 많이 잡은 것도 아니 이십일 킬이면.
그러네요.
근데 꼭 중요할 때 걸어 나가서 잡고 잡히는 그림이 반복되다 보니까 임팩트가 있죠.
임팩트가 좀 크죠. 예.
자, 요원 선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선수는 역시나 이번에도 X, 아, 케이오를 좀 선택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어...
어센트에서 뭐 풀센스가 재미를 봤던 조합들을 좀 구상을 해온 것 같은데
그렇죠.
음.
예.
뭐 결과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이선 라인의 싸움에서 일방적으로 밀렸으니까 가능한 건데 오늘 마부드는 말도 안 되는 일 대일 싸움의 승률을 가지고 있어서 급하게 가다 피네스한테 끊기면 안 돼요 이거.
네. 음.
양각. 와우!
와우.
아, 이번엔 이겼습니다. 근데 빡지였고요.
근데 이거 피네스 위치를 모를 수도 있어서 어 많이 어
오!
어.
많이 절었는데요 이거.
네.
근데 피네스가 오늘 에임이 너무 안 좋아요. 어?
아, 이거
어?
단체로 쉬는 시간에 뭐 했죠 이거?
너무 쉬었는데요?
Player standing.
아, 근데 피스톨 라운드 진짜 세요.
와.
아까 전에도 본 것처럼 그냥 들이받아가지고 난전되면 우리도 세다.
약간 북미 남미 중간이에요 엔비.
오늘만 산다 이런 느낌으로.
예. 아, 자. <laughs>
정말 저는 가끔 보면 남미도 이 정도로 공격적이진 않아요.
Down A.
와 마부드 진짜.
역시 마부드.
아, 스파이크 못 먹어요 파티판 그거. <laughs> 아, 내가 보니까 아니에요.
아, 스파이크를 먹으러.
<laughs> 아니 그걸 왜 찍나요?
<laughs> 아니.
아, 컨트롤. 예.
야, 다 옮겼어요. 오, 여기 지키고 있어요.
피네스가 이거 진짜 잘해줘야 됩니다.
설마 여기 있겠어라 생각하지만 그 설마가 <laughs>
어.
아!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파티판도 너네 포바 땡기는 설마 이거를 이렇게 배짱으로 해?
예.
이거였는데 응 우리는 배짱으로 해.
와. 양 팀의 특징은 어디 있는지 알면 계속 있는다는 거네요. 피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게 뭐
아, 이거는 뭐 적절한 파티판을 위한 맷집이었죠.
와우. 네.
와 진짜 힘으로 그냥 꽝하네요.
Enemy remaining.
그러죠. 이번에는 좀 살아납니다, 엑스텐.
네. 근데 엔비가 강팀을 만나도 이렇게 할지는 좀 봐야겠지만 더 좋은
thirty seconds left.
오.
수가 정말 많은데도 우리가 봉쇄를 깔기로 했으면
네. 중령이 쌤 위험하죠 이거?
네.
위험해요.
오, 나갈 수가 없어요. 일단 걸렸습니다. 자,
아,
어...
예.
잘 쏘긴 진짜 잘 쏘네요.
아니, 너무 가볍게 오퍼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거는 아니 봉쇄를 쓰기로 했으면 들어가서 자리를 잡고 쏠 생각하는데 본인이 몸을 그냥 드러내고 잡으러 들어가잖아요.
그 와중에 미드까지.
네.
Spike planted.
어?
아, 예의는 예인가요?
아니, 움직이면 잡아, 움직이면 잡아요.
이에이 팀원.
와,
와
아,
예. 사 킬.
진짜 많이 떨궜는데 밀어내면서 와 잡아요?
그렇죠. 자, 사냥꾼의 분노 스시보이를 잡습니다.
와,
그리고 오포가 있는데 나는 칼폭을 쓰겠다.
어, 잠깐만요.
아, 요건?
아, 이거
와,
아, 잠깐만요.
점프 실수?
사고 났죠?
바티판!
Down A.
빅터 아니 어디다가 설치 이거 스파이크 배달.
아니, 스파이크 들고 왜 저기까지 갔어요?
<laughs>
Blocking sight.
오, 이해하기 어려운 이런, 예, 전술, 전술 사용.
Here. You are divided.
자, 일단
아니 그러고 우주장 이거 위치를 아는데 쓴다?
와, 우주장벽?
마부드.
와, 마부드!
와 회수.
믿음의 마부드!
마부드니까.
야 회수 페이크 회수 페이크가 진짜
크래시스니까 갑자기 수가 바뀝니다.
야, 진짜 좀 멋있었네요, 저.
와,
와 이거는
와!
마부드!
야!
섹시했어요 진짜. 와.
미드를 먼저 흔들어서 연결 라인을 먹고 났는데 시간이 없거든요?
아, 요거 좋았네요.
마부드를 잡았어요.
네.
이러면은 원투 펀치가 날아갔죠?
네.
그럼 총기 살리나요 세 명?
thirty seconds left.
보통 살리거든요. <laughs>
<laughs> 예.
예, 원투 펀치 퇴근하면은
네.
우리의 목적은 오퍼 살리는 거.
아, 욕심이에요.
하지만, 하지만. 자, 수시보이.
안 돼요, 안 돼요.
오!
Spike down A.
너네 원투펀치 데려와라.
눈 멀었어요.
음.
어?
긁는 거에 갖고
그렇죠. 자, 요거는 이겨줘야 됐습니다.
음. 스크 한번 줘봐라 스펙터.
어.
아, 눈 멀었어요. 미드 쪽으로 들어갑니다.
또 들어가. 이거 막다 이게 무슨 이거 아니 이거 무지성.
근데 우리도 당해요.
아이고 이건
아, 이거는 좀
아니 플래시 드라이브 <laughs> 이게 아닌 것 같아도 벽 보고 있었네요 얘가.
아 이건 아니죠.
예.
반성했습니다. 자, <laughs> 정말 이걸 끌어서 사긴 샀었는데 force buy 했는데. 오.
극대화하는 것도 좋은데 아니 플래시 드라이브 마크 또 들어가다 또 맞고.
Last player standing.
음, 박스가 나오네요. 그리고 마부드, 셰리프. 오호호, 저 거리에서 네, 침착합니다.
와 마부드 마부드 근데 쉐리프 찢어졌어요.
아, 여러 명의.
아 진짜 저거 위아래 있는 거는 못 잡죠?
네.
그쵸, 사운드 들은 것 같고 여기
Recovering it.
자, 미, 한 명, 마부드 한 명.
여기 여기 총구 봤어요.
총구.
여기. 아, 안 놓쳐요.
아 마부드가 진짜 와
안 놓쳐. 한 명 더. 와!
와 진짜 마부드 또 먹여 살리나요?
어, 와.
단순하게 하는 이유가 이런 데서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단순해도 이겨
예.
네.
버려요.
근데 그게 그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안 되잖아요 지금 가부좌를 틀고 있는데. 어이 놀랬잖아요.
Spike down B.
여기까지는 뭐 근데 할 거 다 하고 간 거라서 마부드는.
자, 소시보이.
Player standing.
하지만 크래시스 샷 살아있었습니다. 크루즈만 남았어요.
이러면 월
정찰용 가서 날린 그 타이밍에 서로 오딘으로 긁어서 맞은 거죠.
월샷에 그냥.
예, 월대결.
예.
어.
와 아니 예의를 위한 유혹이 진짜.
우와!
Last player standing.
야, 이러면 오포 thank you.
자, 박지즈가 일단 오딘이에요. 조심해야 돼요.
피사
와 크라이시스게 좀 더 세네요.
아, 네.
비가는 척.
그리고 A 이거 버틸 수 있나요?
근데 A를 엑스텐 들어옵니다.
스시보이.
화력이 이게 조금.
아 이거 무력화 명령 때문에 칼 보고 못 써요 또.
네.
자 들어와야 돼. 무력. 어 아.
와,
오! 자,
빨리
야, 그래도
빅터가 마부드!
이거를 어 마부드가 시간 설치까지 돼요?
와, 마부드
팔꿈치 팔꿈치 아
됐어요, 됐어요.
아, 옆으로 돌았어요.
아 아 이거를 아이 팔 하
살았고 heaven, heaven.
자, 언더입니다. 언더.
와, 무빙, 와, 진짜 너무
알아요.
진짜 와우.
잘하네요.
정확하게 진짜 유리한 각도 쪽으로 계속해서 빠르게 틀어주고 다른 선수가 도와주고.
야, 진짜 순간적인 어떤 교전 능력 이런 거 판단 이런 거는
어, 그냥 안 깨요.
아, 잘 쏘긴 하는데
와.
플래시 드라이브 준비를 하는 것 같죠?
네. 자, 일단은 중력의 샘.
근데 마부드가 하나 아
아, 피네스 에임 어떡하나요 이거.
아, 요거 아, 많이 아쉬운데요. 자, 예의만 남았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장면?
오?
와, 대박.
오른쪽!
와,
와 방금 거 진짜
아하.
진짜.
예술이었죠?
<laughs> 어.
다른 선수를 상대에게 희망을 주는.
예.
이게 메인 오더를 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너무 가끔씩은 저런 모습들이 나와서
음.
호바예요. 생각 잘해야 돼요.
자, 일단 눈이 멀었기 때문에 뒤쪽 빅터.
아니 너무 아니 너무 아니 너무 감정적이에요 양쪽 다.
와. 야.
오!
<laughs>
아니 진정할 필요가 있어요.
야, 여기가 감성인데요.
진짜 안 빼요.
아니 아니 이거 칼
어디 있어?
감성!
아니 칼바람
아.
와,
아니에요.
<laughs>
한타합니다.
아니 왜 또 한타를 해요 여기서?
야, 근데 진짜 뭔가 근데 본인들의 플레이를 보면서도 그냥 이걸 즐기는 것 같아요. 아,
아 <laughs>
아, 예의 다른 쪽에서 입이 두 명 끊었고요.
아, 옵저버도 놀랄만한 깜짝 샷.
예, 그리고 여기에 아우 스케어리가 있었어요.
아니 알에스 이미 끝났어요 이거는.
예.
알에스 다 갈렸어요. 못 쓰게 만들겠다.
그렇죠.
자, 좋죠. 이건 좋았죠.
크루즈. 아, 무력화 명령과 함께 A 사이트 그대로 파들어가는데
아 근데 이거는 좀 어이?
와,
살릴 수는 있고
살렸어요. 자, 다시 한번 제로폰.
근데 아직까지 언더헤븐은 견디고 있거든요.
와, 피네스. 일단 체력 없는 선수를
이게 <laughs>
어, 잠깐만.
먼저.
피네스를 위해서.
아니 어그로를 다
네,
야, 피네스를
끌었어요. 아
예의가.
위해서.
진짜 아니 총기 차이 나는 거 맞나요 이 게임?
예.
자, 나노솜 왼쪽.
나노스웜 어디로? 예. 아유
아, 봐야죠. 크래시스. 아, 총기 차이가 상환
와.
마샬로
업그레이드입니다.
예의가 안 지켜서 그쵸 안 지키니까 나가요.
네.
야, 너네 나 모르잖아.
브레이킹 안 됐어요.
아!
아, 어, 아, 저 서로 놀랬어요 지금.
서로 놓쳐요.
저거는 몸이 몸이 놀란 거죠. 어, 기회인데 몸이 눌렀어요.
아니 파티판이 얼마나 많이 맞았으면은 중력에서 땡기자마자 놀래서 뺐어요 그냥.
야.
와 이거는 진짜 트라우마예요.
트라우마가 남는 거예요.
이거 트라우마예요 진짜 이거는.
예. 어우, 토했는데요.
와
예.
자, 스케어리가 일단 빅터를
와.
지금 완전 작전이 뭐냐면 얘 발견하면 얘 반대편으로 바로 뛰는.
그리고 어.
아 근데 이거 벤달로스 러닝 벤달.
오!
아이고. 어?
와, 친구가 있었고요.
한 명 더.
아, 피네스.
아 이러면 끝나겠네요 이거 진짜.
겹게요. 자, 삼 대 일 수시보이만 남았습니다.
아 안 돼요. 아.
중력의 샘.
없을 때는 해줘야죠 파티판이. 어디?
어, 에임.
아야 이거는 좀
오!
아, 빅터가
빅터가.
너무 급하게 나갔습니다.
피네스 간보고 있어요. 피네스. 이걸 위해서.
오른쪽 봐야 되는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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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마켓과 피자 가게 둘 다 보려는 고민 때문에. 야 무결점은 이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만들었어요. 다행히도.
찬도 다른 선수 만나면 압도할 수 있죠.
저렇게 하죠 예의처럼.
예.
예. 세상은 넓으니까요 사실. 근데 이거
아, 이거는
아,
봐요.
뭐.
예, 너
이건 너무 안일하지 않았나?
네, 화살.
화살, 아 화살을 참 아니 시작과 동 지금 십오 초 지났는데
아, 너무 쉽게 가요. 네, 아, 일단 크루즈가 예의를.
아니 지금 자, 또 중앙으로 모입니다.
그리고 크루즈.
다 모여 미드 모여.
자, 다 들이대죠.
한타에.
다 들이대고
네, 자, 한타 준비 중.
화살 던지고
근데 이걸 맞히는 게 대박이네요.
가서 설치를 못할 것 같은데요.
십구 초.
예.
설치가 일단 여기서 마중 나왔어요.
마중 나와서 여기서 빵!
예, 반갑습니다. 자, 크레이시스가 마지막으로 아, 샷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팀 엔비와 엑스텐 Crit. 북미의 이 위는 강했습니다. 동남아에서 정말 명실상부 최고의 팀으로 불리고 있는 엑스텐 크릿이었습니다만 파티판이 많은 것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팀 엔비가 너무나 좀 시원시원하게 끝내버리네요.
네, 뭐 일,
다 쏟았는데요?
아, 저는 쏟긴 했는데, 그러니까 뭔가 이제 세 번째
예, 예.
이미 제가 볼 땐 정인 해설은 그 비전 경기 때 끝나.
<laughs> 매치까지.
<laughs> 왜냐면 삼 일째라서 지금.
<laughs> 예.
예.
아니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저런 예의가 정말 강팀을 만나면 내일 바로 붙잖아요.